자, 오늘은 이제 다시 새 챕터로 들어왔습니다. 신약 고린도전서를 끝내고 오늘부터 에스더서를 다루게 됩니다. 그래서 에스더의 배경을 오늘은 잠시 이해하셔야 할 것입니다. 1절에 보면은 아하수에로 왕 나오잖아요. 이 아하수에로 왕이 어느 나라 왕인가 하면 3절 끝부분에 보면 바사와라고 되어 있습니다. 바사의 왕입니다. 지금 우리가 얘기하면 페르시아입니다. 페르시아의 왕입니다. 이때가 언젠가 하면 중국에는 공자, 그리고 그리스의 소크라테스, 또 프로타고라스, 바로 동시대의 인물입니다. 그 시대에 지금 아하수에로 왕이, 페르시아 왕이 거의 모든 나라의 점령자가 되어서 이제 우뚝 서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얼마만큼 힘이 있었느냐? 인도로부터 구스까지 127 지방을 다스렸다. 1절에 이렇게 나오잖아요. 구스 아프가니스탄입니다. 그러니까 아프가니스탄, 이란, 이라크, 레바논까지 거의 모든 지역을 페르시아가 다 점령하고 통치하고 있었습니다. 자, 서양과 동양 크게 둘밖에 나눌 수가 없었죠. 당시 서양에는 정치, 철학, 예술 모든 것이 아테네의 중심으로 발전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동양에는 이제 페르시아가 이 힘을 얻기 시작하더니 그리스에 도전을 하기 시작한 것이죠. 그래서 페르시아의 이 아하수에로 왕의 아버지 다리오 왕입니다. 들어보셨죠? 학개 스가랴 선지자에 나오는 다리오 왕. 다리오 왕이 사신을 그리스 아테네로 보냅니다. 좋은 말로 할 때 항복해라. 그러면 목숨만은 살려주겠다. 아테네가 한참 올라가고 있는데 항복하겠습니까? 화가 나서 우물로 빠뜨려 버렸습니다. 깊은 우물로. 그리고 그 우물을 덮어버렸습니다. 사신을 죽이게 된 거죠. 그래서 다리오 왕이 이제 화가 나서 전쟁을 하러 아테네로 옵니다. 아테네는 전쟁을 해야 하고, 그리고 사실 또 전쟁에 너무 많은 승리 속에 아테네가 좀 태만하였습니다. 문란하기도 하였잖아요. 옆에 있는 나라 스파르타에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근데 스파르타는 종교적인 이유, 또 우리는 지금 이 기간 동안에는 전쟁을 할 수 없다. 당장 너희들을 도와줄 수 없고 일정 기간이 지난 후면 우리가 도와줄 수 있으니까 버텨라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테네도 할 수 없이 스파르타를 제외하고 군대를 이끌고 바로 이 페르시아와 전쟁을 붙는데 어디서 전쟁을 붙는가 하면 마라톤 평지입니다. 이제 귀에 들어오시죠? 마라톤. 거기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페르시아와 아테네가 마라톤에서 전쟁을 하다가 정말 극적으로 아테네가 이겼습니다. 그리스가 이겼다는 거죠. 그래서 그 중에 병사 한 명이 마라톤 평지에서 아테네까지 승리를 전하려고 깃발 하나만 꽂고 42km를 질주해서 와서 우리가 이겼습니다 하고 죽었죠. 그래서 마라톤 대회가 지금까지도 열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 아버지 다리오 시대가 끝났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아하수에로. 아버지가 패배했다는 것을 견딜 수가 없습니다. 다시금 전쟁을 준비해서 군사를 꾸려서 이제는 예전과 같은 것이 아니라 더 많은 군대를 이끌고 아테네로 진격합니다. 그럴 때 아테네의 1차 방어선이 무너져 버렸습니다. 그것은 군사력도 문제이지만 아테네 안에 배신자가 있었어요. 협곡으로 돌아오는 아주 빠른 길, 비밀스러운 길을 아테네 배신자가 페르시아에게 알려주고 말았습니다. 페르시아는 그 길을 통하여서 아테네의 1차 방어선을 무너뜨렸죠. 그래서 계속 전진해 옵니다. 이때 스파르타가 도움을 주는데 혹시 여러분 300 영화 보셨습니까? 바로 이것이 에스더서의 1장의 시작입니다. 그때 스파르타 왕은 300명의 최정예 군사만을 이끌고 모든 그리스인들을 다 대피시키죠. 우리가 막겠다. 그리고 작은 길에서 300명이 대군대 페르시아와 싸워서 300명은 모두 전사하지만 그 전쟁을 막았습니다. 자, 아하수에로 왕 입장에서 전쟁에 졌습니다. 고작 300명. 물론 스파르타 군대는 대단한 군대였다고 지금까지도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파르타식, 우리가 아무튼 자세한 건 모르지만 그냥 그런 건 들어서 알고 있잖아요. 그러한 군대 앞에 대군대가 무너졌던 것에 왕의 수치, 왕의 상처로 남습니다. 그날부터 아하수에로 왕은 이제 술에 빠지기 시작합니다. 향락에 빠지기 시작하고 모든 것을 다 뒷전으로 하고 점점 성품도 나빠지고 그냥 술과 향락에만 빠져 있습니다. 그것이 에스더인데, 문제는 이러한 세상이 돌아가고 있을 때 이스라엘은 뭐하고 있었느냐라는 겁니다. 이스라엘은 자신들의 잘못, 나약함으로 바벨론에 이미 포로된 상태였었습니다.
그런데 페르시아가 바벨론을, 이라크를 먹었잖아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스라엘은 바벨론이 아니라 페르시아의 포로가 되었습니다. 이때 페르시아는 유화 정책을 펴서 포로를 풀어줍니다. 너희 나라로 가서 살아라. 아무런 관계 없었거든요. 그냥 풀어주었습니다. 근데 이때 에스더를 비롯해서 몇몇은 자기 나라로 돌아가지 아니하고 여기에 남아서 포로된 채 남아서 슬픈 민족의 삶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왜 남았는지 사실 그것은 포인트가 아닙니다. 나라를 잃은 슬픈 민족이 이방 땅에서 살아가는 이야기, 하지만 신앙을 지키려 몸부림치는 이야기가 우리에게 교훈을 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 에스더의 관전 포인트입니다. 참 잔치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도 1장에 보니까 180일 동안, 4절에 보니까 180일 동안 무려 6개월입니다. 6개월 동안 잔치를 벌이고 그거 끝나니까 또 일주일 동안 잔치를 벌이더니 이번에는 왕궁의 이 퍼스트 레이디가 또 잔치를 벌여서 여인들을 다 초대해서 잔치를 벌이고 있습니다. 1장 우리는 12절까지밖에 안 읽었는데 세 번의 잔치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지켜보아야 할 것이 바로 잔치입니다. 잔치를 하는데 어떤 잔치를 하느냐? 아하수에로 왕은 잔치를 하면서 갑자기 술에 취하고 흥에 오르니까 와스디, 왕후 와스디를 부릅니다. 와라. 그리고 왕후가 아주 미모가 출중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 미모를 자랑하기 위해서 모든 신하들을 부르고 왕후를 보이려 했습니다. 이것이 무엇인가 하면 자기 과시입니다. 자, 많은 잔치가 있습니다. 대개 지금 아하수에로 왕은 자기 과시를 하려고 6개월간이나 잔치를 벌이고 있습니다. 내 힘이 이 정도다. 그리고 왕후를 보이며 자기 자랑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잔치는 무엇입니까? 잔치는 함께 어우러져서 즐거움을 나누고 또 누군가를 대접하고 나누는 것이 잔치가 되어야 되는데 지금 성경은 그걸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기 과시. 자기 과시는 결국 허영으로 빠져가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 상투적인 질문 하나 또 하지요. 나의 믿음은 자라고 있는가? 우리 이거 늘 질문하고 들여다보아야 합니다. 믿음은 영성에 관한 것이기 때문에 보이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는 믿음이 자라가고 있는지 참 알 수 없습니다. 어려운 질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보이지 않는 영성을 볼 수 있게끔 곳곳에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는데 디모데후서도 그렇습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을 당하리니 라고 하는데 성경에 말세 이야기가 나오면 이제 마지막 때다라고 하는 표현이 아니라 내 믿음이, 신앙이 무너져가고 있을 때가 말세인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종종 말세를 경험합니다. 혹시 어제가 말세는 아니었는지요? 내 믿음이 무너져가고 있는데, 믿음은 자라나야 되는데 믿음이 무너져가고 있습니다. 어떨 때 우리의 믿음이 무너져가고 있는가? 자, 그때가 언제인가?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즉 자기 과시, 자기 자랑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요, 교회에서도 그럴 때가 있습니다. 나는 믿음으로 헌신하고 있는가? 나를 위해 헌신하고 있는가? 자기 과시 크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나는 자랑한다, 나를 자랑한 적은 없다. 그런데 나를 위한 것이 자기 과시입니다. 신앙은 나를 위한 것입니까? 남을 위한 것입니까? 신앙은 나를 위한 것도 맞지만 성경은 꾸준히 어제도 사랑하라 라고 얘기했습니다. 나를 비워 남을 채우는 것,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배워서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살되 나도 십자가를 지어 이웃에게 사랑을 베푸는 것이 신앙입니다. 그런데 어느덧 교회가 커가면서 화려해지면서 교회 안에 모든 헌신이 자기를 위한 것이 될 때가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나를 위한 것인가? 내 마음 편하기 위해서 일하는 건가? 헌신하는 것인가? 내 마음 편하기 위해서 참여하는 건가? 아니면 정말 갈망하고 사모하며 하나님 나라를 위한 것이며 그 믿음으로 나는 참여하고 있는가 돌이켜봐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기 과시는 허영으로 갑니다. 6개월간을 파티하고 또 파티하고 끝나지가 않습니다. 결국 이러한 파티는 허무로 끝나버리게 됩니다. 이것을 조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화려함은 항상 허무가 됩니다. 나를 자랑하는 것은 항상 허무로 끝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 강단이 참 좋습니다. 화려하지 않기 때문에. 예전에 교회는 강단이 굉장히 화려했었잖아요. 높고 화려했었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강단이 컸는지 목사님이 목밖에 안 보였었어요.
제가 신학교에서 공부하는데 설교가 전달되려면 설교자의 몸의 3분의 2가 보여야 한답니다. 저의 3분의 2가 지금 보이십니까? 그래서 가끔씩 제가 앞으로 나오잖아요. 그러면 설교를 못해도 전달되어지는 것이 많이 전달되니까. 그런데 그 화려함에 목밖에 안 보이는데 아무리 잘 준비해도 전달이 되겠습니까? 잔치가 아무리 화려하면 뭐합니까? 불편함 속에 있는데. 왕후 와스디도 왕의 부름에 가긴 가지만 정말 싫잖아요. 왕이 먹으래니까 먹는데 여기는 뭐 자유함을 주었다 하지만 그 얼마나 불편한 자리입니까? 먹는 자리가 불편하면 되겠습니까? 자기 자랑과 허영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겁니다. 에스더의 길이라고 합니다. 에스더의 길은 무엇인가 하면 정말 순전하고 순수하게 그 길을 걸어가고 있는가. 교회는 에스더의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우리는 에스더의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그러려면 나는 나를 위한 것인가? 정말 내 믿음은 자라가고 있는 것인가? 그래서 순수한 순전한 에스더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가 확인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 선한 영향력을 줄 수 있습니다. 에스더 1장이기 때문에 배경 설명을 더 깊게 했습니다. 이제 다시 월요일부터 우리 최 목사님께서 에스더를 자세히 분해해 드릴 겁니다. 놓치지 마십시오. 에스더의 길, 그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에스더는 모르드개는 어떻게 믿음을 지켜가며 그 순수한 믿음으로 그 나라 전체를 바꾸고 그 영향력으로 얼마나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냈는지요. 우리도 시카고에서 소수민족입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믿음이 있습니다. 우리의 순수한 믿음으로 소수가 다수에게 영향력을 줄 수 있는 그런 한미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믿음이 회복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여 드립니다. 우리 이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에스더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내일은 주일 예배이고요. 오늘 저녁에는 새가족 환영회가 있습니다. 우리 그동안 우리 교회에 오셨던 새가족들이 뿌리 내릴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섬기는 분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내일은 남선교회 주최로 운동회가 있습니다. 날씨도 좋은 날씨 주셔서 우리 화목하고 화합되는 시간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